사람들은 그것을 이렇게 부른다. 도플갱어. 판타지나 괴담에서 종종 등장하는 상상 속의 존재로 자신과 똑같이 생긴 자를 일컫는 단어다. 예로부터 도플갱어를 마주한다는 것은 불운의 전조로 여겨지며 그들을 마주한 자는 죽음에 이른다고 한다. 설마 그 이유를 오늘 알게 될 줄은 몰랐지만 말이다. 평소 번데기는 자주 먹었지만 막상 내가 먹은 존재가 벌레였다니. 식인을 하지 않았다는 것에 한편으로 안심이 되지만 토가 쏠리는 것은 어쩔 수 없다. 공상과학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얘기를 낯빛 하나 안 변하고 얘기하다니 역시 이자는 믿을 수 없다. 또 개똥따지 같은 소리를 늘어놓는 남자. 그는 누가 봐도 설명하기 싫다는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얼떨결에 그가 던진 회중시계를 집어들자 발밑에서 검은 소용돌이가 일어났다. 눈이 있다면 불길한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모를 리 없는 상황. 다급하게 눈을 부라리며 제지해보지만 그는 한결같이 귀찮은 표정으로 침울만 할 뿐이었다. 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닥이 꺼지며 검은 소용돌이가 나를 끌어당겼다. 눈앞에서 세기가 일그러지며 그 속에서 내가 마주한 것은 끝을 알 수 없는 하얀 터널이었다. 온몸이 저릿저릿하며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압박감이 몰려왔다. 그러나 이런 혼란 속에서도 나는 남자의 이름만을 외치고 싶었다. 나는 절규에 가까운 신음으로 그의 이름을 이렇게 불렀다. 살면서 나와 똑 닮은 사람을 마주할 확률이 얼마나 될까? 인터넷에 가끔씩 연예인 닮은 꼴이라는 사진들이나 주변에서 누구를 닮았다는 것을 보면 분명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있지만 완벽히 똑같이 생긴 사람을 보긴 드물다. 실제로 완전히 외형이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들 역시 유전적 차이를 가지는데 생판 모르는 남과 내가 유전적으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할 확률은 거의 제로에 수렴한다. 그러나 세계 곳곳에서는 그런 기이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 이야기는 그것에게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긴 한 남자의 이야기다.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부유한 재산과 행복한 가정을 이룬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있었다. 날로 번창하는 그의 사업, 사랑하는 가족, 그의 날들은 웃음으로 가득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과 똑같이 생긴 도플갱어를 마주친 적이 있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지나쳤지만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 사람들 역시 하나둘씩 그의 이야기를 꺼내며 일부는 그를 자신이라고 단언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결국 남자는 자신의 도플갱어를 찾기 위해 그와 마주쳤던 거리에서 그가 오길 기다렸다. 그러나 결국 남자는 오지 않았고 그는 허탈한 심정으로 집에 돌아왔다. 집에 도착했을 때 그는 소스라치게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 이유는 자신과 똑같은 남자가 이미 자신의 집에 있었기 때문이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자신의 가족들조차 그를 의심 없이 자신이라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 광경을 보자 화가 머리끝까지 차오른 남자는 도플갱어를 향해 달려들었다. 그러나 가족들의 신고로 인해 되려 그는 자신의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다. 남자는 절망 속에서 자신이 진짜임을 증명하기 위해 갖은 수단을 다 동원해 보았지만 이미 도플갱어는 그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따라하고 있었다. 진짜보다 더욱 진짜 같은 그의 행동으로 인해 결국 남자는 미치광이로 전락했고 그 결과 남자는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완전히 고립되며 마침내 외톨이가 되었다. 반면 도플갱어는 그의 삶을 완전히 대체하며 자신보다 더욱 자신처럼 살아가고 있었다. 모든 것을 잃은 남자는 감옥에 갇히거나 노숙자로 전락해 길거리를 떠돌며 수십 년을 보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을까. 남자의 머리에 하얀 눈이 내릴 때쯤 그는 우연히 길을 걷다가 한 남자와 마주쳤다. 남자는 과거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던 아들이었다. 남자는 반가운 마음에 아들을 향해 달려갔다. 하지만 그가 가까이 다가갈수록 아들의 눈빛은 차갑기 그지없었다. 마침내 아들의 앞에 마주하고 남자는 힘겹게 아들의 손을 붙잡았다. 무언가 이질감이 느껴지는 말투. 남자는 그가 자신의 아들이 아님을 단번에 알아채며 입을 열었다. 그는 자신이 아들이라고 말했지만 남자의 눈에 비친 이는 외형만 똑같을 뿐 분명 다른 사람임이 분명했다. 불현듯 과거 일이 스쳐 지나가며 남자의 눈가가 붉게 달아오르기 시작했다. 남자는 떨리는 손으로 그의 멱살을 붙잡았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노인에게 말했다. 그 말을 듣자 분노한 남자는 혼신의 힘을 다해 남자에게 주먹을 휘둘렀다. 그러나 그의 몸은 이미 노쇠하여 되려 밀려날 뿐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바닥에 쓰러진 남자는 절망했다. 점점 흐려지는 의식 속에서 남자는 그를 올려다보며 원망하기 시작했다. 자신의 인생은 물론 아들의 인생까지 뺏어간 도플갱어. 그는 남자의 임종을 지켜보며 말했다.
하얗게 펼쳐진 배경 위로 검은 기둥들이 우뚝 서 있다. 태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항상 밝게 빛나는 이질적인 공간이다. 흑과 백의 대조가 극명한 이곳을 삼 일 동안 돌아다녔더니 머리가 미쳐버릴 것 같다. 지겹다. 대체 이곳이 어디인지, 그는 왜 나를 이곳에 보냈는지, 이 빌어먹을 공간은 대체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건지. 머릿속이 분노와 의문들로 가득했지만 나의 물음에 답해줄 이는 이 공간에 없었다. 씁쓸한 말이었다. 그동안 이 공간을 배회하며 머릿속으로 그를 죽이는 상상을 수없이 해왔다. 하지만 막상 그를 마주했을 때 과연 내가 그를 죽일 수나 있을까? 아니 애초에 그가 날 살려줘야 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현실적인 잡념들이 분노의 불씨마저 꺼트렸다. 마침내 수평선을 향하던 시선이 바닥을 향했다. 생각해보면 어차피 돌아가봐야 매일 반복되는 지겨운 일상과 공장에서 격려를 바라는 미친놈 혹은 그보다는 아니지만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뿐. 차라리 여기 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든다. 홀로 있던 고독감 혹은 피해망상 때문이었을까? 귓가에 부스럭 소리가 들려왔다. 착각인지 아닌지는 상관없다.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지긋지긋한 광경에서 벗어나는 것이니까. 소리를 따라 발걸음을 재촉하자 곧이어 고대하던 다른 광경이 펼쳐졌다. 분명 아까와 똑같은 광경이지만 하늘 위로 치솟은 기둥들의 상태가 달랐다. 이미 썩을 대로 썩어 문드러진 기둥들, 그것들을 두고 모여있는 검은 벌레들. 가까이서 보니 그것들의 크기는 벌레라고 하기에는 조금 거대했다. 그것들을 마주하자 나를 이곳으로 보낸 장본인이 한 말이 떠올랐다. 그래, 기억난다. 그 남자는 내가 먹은 도플갱어를 두고 이면충이라고 했다. 왜인지 기시감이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 나는 본능적으로 그것들의 눈을 피해 기둥 뒤로 숨었다. 거대 바퀴벌레의 형상을 한 그것들이 쓰러진 기둥을 먹어치운다. 그 모습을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을 때쯤 누군가 어깨를 두들겼다. 화들짝 뒤를 돌아보자 그곳에는 나를 이곳으로 보낸 장본인이 서 있었다. 오랜만에 사람을 봐서였을까. 한순간 반가운 마음이 들었지만 한결같은 그의 귀찮아하는 표정을 보자 없던 정내미마저 털려버렸다. 긴장감이 고조되는 순간 잔잔했던 공기가 일순간 무거워졌다. 나는 반사적으로 그것들이 있는 곳을 바라보았다. 왜 불길한 예감은 항상 틀린 적이 없을까? 나를 향해 다가오는 수천, 아니 수만 이상의 그것들이 한데 모여 움직이기 시작했다. 초여름 장맛비를 걷는 기분 나쁜 찰진 소리가 점점 커져간다. 그것들의 움직임은 처음엔 느린 듯 보였지만 서로의 등을 타고 올라가며 무리를 이루어 점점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
그것들의 수가 삽시간에 불어났다. 내가 그토록 혐오하던 그것들이 한데 모여져 소름 끼치는 검은 파도가 만들어졌다. 그것들이 꿈틀댈 때마다 나의 심장박동 소리 또한 가속화되기 시작했다. 파도가 다가올수록 바퀴벌레의 윤곽이 점점 선명해진다. 그것들의 더듬이가 나를 찾는 것이 보인다. 조직적이고 질서정연하게 한데 모인 검은 악마. 그것이 나를 향해 덮쳐오는 것이 보인다. 옆에서 누군가 씨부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대꾸할 틈은 없었다. 정확히는 몸이 먼저 반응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게임 속 바바리안에 빙의한 인상이 몸속으로 터져나왔다. 그의 말에 반응할 틈도 없이 그것들의 기분 나쁜 숨결이 눈앞까지 다가왔다. 순간 내 머릿속에는 오직 한 생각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나는 그것들의 반대로 몸을 뛰어 달리기 시작했다. 옆에 있던 빌어먹을 존재가 나의 발을 물기 전까지는 말이다.